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. 해남군이 귀농귀촌 희망자들의 정착을 돕기 위해서 빈집과 농지를 임대합니다. 주택은 옥천면, 황산면과 상이면에 위치한 농가주택으로 보증금 연 백이십만 원, 월 임대료 만 원으로 최대 오 년까지 거주할 수 있습니다. 농지는 화산 연곡리와 해남 백야리에 마련돼 있으며 신청 대상은 전입 오 년 이내의 귀농인입니다. 강진군이 청자축제와 연계해서 이월 한 달간 에스엔에스 리뷰 이벤트에 나섭니다. 이 기간 소비자가 강진 소상공인 업소 이용 후에 에스엔에스에 사진과 영수증을 첨부한 리뷰를 작성하면 모바일 강진사랑 상품권 오천 원을 지급하고 축제 기간에는 참여 인정 건수가 두 건에서 네 건으로 확대됩니다. 또한 우수 작성자 쉰 명에게는 추가로 만 원의 상품권을 지급할 예정입니다. 신안군은 섬 지역 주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서 경로당 청춘 건강교실과 갱년기 건강교실을 이달부터 십 개월 동안 운영합니다. 경로당 청춘 건강교실은 열네 개 읍면의 아흔여덟 개 경로당에서 주 일 회 실버 요가와 근력 강화 운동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. 목포과학대학교가 대학의 평생교육체제 지원 사업인 라이프 이 점 영의 작년도 종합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인 에이 등급을 획득했습니다. 목포과학대는 대학과 지역의 네트워크 구축 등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았으며 지자체, 기업과 연계한 방문간호, 간호조무사와 파크골프 전문가 등 시니어 인재 육성에 지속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간추린 뉴스였습니다.